우리는 회복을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또 있습니다. 우리만 회복을 바라는 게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도요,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회복을 원해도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셔야 회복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의 회복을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온전히 회복되기를 희망하고 계신다는 사실.
아멘.
어떻게 아느냐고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린 사무엘에게 이야기해요. 사무엘에게 나는 너희가 회복되기 원한다 이렇게 말했냐? 그렇게 묻는다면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용을 가만히 보면요, 회복되기를 정말 원하고 계시는 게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어린 사무엘, 하나님을 알지도 못해요. 사무엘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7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아직 몰라요. 그냥 엘리가 시키니까 성전에서 잠을 자면서 성전에 누워있으면서 등불 관리하고 시키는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말씀하셨겠습니까? 회복되길 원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좀 잘못 읽으면 엘리 망하는 것 아니냐, 엘리 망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 아니냐, 이렇게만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엘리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건요, 정말로 멸망되길 원해서 말씀하신 게 있느냐. 여러분, 엘리 가정이 멸망하는 것이 오히려 이스라엘에게는 회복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엘리 가정이 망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꼭 아셔야 돼요. 꼭 멸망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 가정의 죄악을 멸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에요. 한 가정의 멸망을 선포하심으로 다른 백성들의 구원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말 안 들으면 자녀들에게 하는 말 있잖아요. 너희는 말 안 들으면 매 맞는다. 너 한 번만 더 하면 때린다. 정말로 자녀를 때리고 싶어서 그 말 합니까? 그런 부모가 어디 있어요? 나 저놈 어떻게든 한 대 때리고 싶다. 그러니 경고해놔갖고 말 안 들으면 진짜로 한 대 쳐야지. 이 마음 가지고 말하는 부모는 없다라고요. 너 맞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 주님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엘리 멸망한다. 엘리를 망하게 하고 싶어서 하는 말씀이 아니고요. 그걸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기를, 깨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아멘.
좀 바꿔서 이야기할까요? 신촌교회 너희들 그렇게 하면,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좀 해서 너희 교회 무너뜨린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했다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 이 건물 무너뜨리고 없애버리기 위해서 하신 말씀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나기를 원하시는 마음, 그래서 하시는 말씀, 경고의 말씀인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경고냐 아니면 정말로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냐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본심은요, 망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시작부터가 좀 미묘하게 시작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 당시엔 말씀이 희귀했다. 이상도 보이지 않았다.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침묵하셨다. 말씀하지 않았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요즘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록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아예 기록이 없었냐라는 물어본다면 아니요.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이 있죠. 그 말씀 외에는 없었어요. 다른 말씀. 그런데 모세 오경은 아무나 보느냐? 아니잖아요. 제사장들이나 볼 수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말씀이 귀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직접 말씀하시던 시대였어요. 그런데 침묵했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말씀이 희귀했다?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좀 있구나. 아셔야 되는 거죠. 침묵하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가 뭐냐? 2절 말씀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여러분, 잘 봐보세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했다. 이 말은요, 여러분, 육신의 눈이 어두웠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겠죠. 엘리의 나이가요, 많이 먹었습니다. 엘리가 죽을 때 보니까 98세였어요. 그러면 아마 이때 정도면 90세가 훨씬 넘어서 거의 95세, 한 3, 4년 안에 죽었을 것 같아요. 95세 정도 됐으니까 요즘같이 의술이 발달해서 개안수술을 합니까? 뭘 합니까? 그러니 눈이 어두워서 안 보일 수 있어요. 육신의 눈이 어두웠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엘리의 말 한마디에 이스라엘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눈이 어두웠다라는 말은 단순하게 육신의 눈이 어두운 걸로만 볼 수는 없고요. 영의 눈도 같이 어두워지고 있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도자의 눈이 어두워져 간다? 볼 수 없다? 영의 눈이 닫혔다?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의 영의 눈이 닫혀버리면요, 그 순간 그만 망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까지도 어두워지는 거예요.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영의 눈이 어두웠습니다. 그러면 영의 눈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을 더 많이 찾아야 돼요. 그런데 엘리는요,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자기 처소에 누웠다. 자기 처소에 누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편하게 잠을 잤다. 여러분, 영의 눈이 어두워져 갈수록요, 사람은요, 깨어서 기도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뭐만 해요? 더 자는 거예요. 더 자는 거예요. 자고 자고 또 자고 결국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어두운 상황에서 앞이 캄캄한 상황일 때 잠만 자려고 하는 것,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깨어나셔야 돼요. 미래가 어두운 시기예요. 잠을 자는 것, 자기 처소에 누운 것, 심각한 위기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걸 바로 아셔야 됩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인가를 한번 좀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지금은요, 우리 기독교에는요, 심각한 위기 상황이에요. 마치 엘리와 같은, 엘리의 시대와 같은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에요. 우리가 그럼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자야 됩니까? 언제까지 잠만 잘 겁니까? 아니요. 이제는 뭐 해야 된다고요? 깨어나셔야 된다고요.
아멘.
일어나셔야 된다고요.
아멘.
그리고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직 엘리의 시대가요, 어두움의 시대이긴 하지만 희망이 아직 있었다고요. 희망이 아직 있어요. 왠지 아세요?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등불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냥 보이는 등불로 이야기하면 성막 안에 있는 등불을 이야기해요. 성막에 있는 7가지의 촛대, 여기 있는 거. 이거. 7가지의 촛대에 불이 아직 그대로 켜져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엘리는 잠을 자려고 누웠다. 자기 처소에 있다. 이건 잘못하는 거예요. 왜요? 엘리의 사명은 뭔지 아십니까? 엘리의 사명 중에 하나가요, 이 촛불이 불이 꺼질 때까지 지키는 거예요. 출애굽기 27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회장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입니다. 휘장 안 증거궤 앞 휘장 밖, 무슨 말입니까? 회막 안 증거궤는 어디 있어요? 지성소 안에 있어요. 그 앞에 휘장 밖 어디예요? 성소예요. 성소에 있는 등불, 그 등불을요 늘 성소 안에서 지키고 있는 것이 제사장의 사명이에요. 그러면 엘리는 지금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예요? 사무엘이 있는 자리가 사무엘의 자리가 아니라 누구의 자리예요? 엘리의 자리예요. 그런데 지금 그 자리를 누가 대신하고 있어요? 사무엘이 대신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때 사무엘은요 뭐라고 표현했어요? 어린 사무엘. 성전에 일할 사람들의 나이는 몇 살이 돼야지 일할 수 있습니까? 25세. 25세면 견습이에요. 30세가 되면 비로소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어린 사무엘이라고 말했다면 아직 25세가 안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에게 네가 등불을 알아서 책임져 맡겨놓고 자기는 들어가 잠을 잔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또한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는 말은요, 바꿔 말하면 어떤 의미예요? 좀 전에 말한 대로 영적인 의미로 따지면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을 때 깨어서 기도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영의 눈이 떠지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요 대한민국 기독교가 희망이 남아있어요. 왜요? 아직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아멘.
그러면 뭐 해야 돼요? 깨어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회복되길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죠. 감당해야죠. 등불이 아직 켜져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기도하셔야 돼요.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엘리처럼 들어가 잠을 잘 겁니까? 아니면 사무엘처럼 그 자리에 계실 겁니까?
여러분들이 다 깨어있는 사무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릅니다. 4절에 이렇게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니까 사무엘이 벌떡 일어나죠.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번지수가 잘못됐어요. 사무엘이 일어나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번지수가 잘못됐어요. 5절에요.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엘리의 대답이요, 너무 웃겨요. 나 안 불렀다. 거기까지만 이야기했으면 괜찮았겠어요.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뭐예요? 가서 다시 누워라. 여러분, 다시 누워라 말해야 됩니까? 나는 안 불렀다. 누가 불렀는지 한번 찾아봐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는 안 불렀다 하고 그러면 누가 불렀을까? 하고 고민을 좀 해보든지. 나 안 불렀어? 가서 다시 누워. 엘리가 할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무엘은 어떻게 해요? 가서 다시 또 누워요. 왜 엘리가 시켰으니까. 그런데요, 제가 볼 땐 사무엘이 잠잤던 것 같지는 않아요. 왜? 부르자마자 일어나서 부르셨어요 하고 달려갈 수 있으려면 잠자가지고는 안 되죠. 그냥 누워만 있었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가서 누우라는 말에 가서 또 눕습니다. 세 번을 반복해요. 사무엘아 부르면 일어나서 예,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달려가고, 안 불렀다 그러면 다시 오고, 네, 또 부르면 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또 가서 세 번을 반복하고 나니까 그때서야 엘리가 깨닫는 거죠. 참 엘리도 어중간한 사람이에요. 세 번째야 비로소 깨닫고, 야, 하나님이 부르셨는구나 알고 뭐라 그래요? 가서 말하는 거예요. 8절에 이렇게 합니다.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그때서야 엘리가 깨달아요. 아, 하나님이 부르시는구나. 그때서야 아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9절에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엘리가 사무엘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을 말해줘요. 뭐라고 말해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가서 눕습니다. 왜 누웠을까요? 이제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 전에 누웠을 때는요, 그냥 엘리가 누우라고 해서 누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요, 왜 누워요? 하나님의 음성을 부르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가서 누웠죠. 그러자 부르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요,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부르실 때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듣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기도한다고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요, 너무 많이 잘못 나갔어요. 어떻게 나갔어요? 우리 것만 너무 많이 요구해요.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것도 저것도. 네, 요구하셔야죠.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하셨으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도 좀 들으세요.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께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구하시고 기도하셨으면요, 마지막으로 해야 될 말씀이 뭐인지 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이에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좀 침묵하고 앉아 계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말할 기회를 안 줘요. 나만 열심히 기도하고 막 말해놓고 주님 들으셨죠? 갑니다. 들고 일어나서 가버려요. 하나님이 언제 이야기해줘요? 그리고는 우리 하는 말이 있죠. 하나님은 내 기도는 안 들어줘. 아니요, 안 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해줄 시간을 안 주시는 거죠, 여러분이. 다시 말씀드립니다. 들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아멘.
누가 말해야 됩니까? 주인이 말하고 종이 들어야 됩니까? 종은 말하고 주인이 들어야 됩니까? 뒤집어지 마세요. 주인이 말하고요, 종은 듣고 행하는 겁니다.
아멘.
엘리가요, 영적으로 좀 어두워졌고요, 눈이 안 보이게 됐지만 그래도 그가 확실히 지도자는 지도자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알고 있었어요. 사무엘이 그걸 가르치잖아요. 사무엘 가르쳐주는 대로 해요. 10절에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가르쳐주는 대로. 여러분, 여러분들도 좀 가르쳐주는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르쳐주는 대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말고 가르쳐주는 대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만 하시면 됩니다. 길게 말할 것도 없어요. 내 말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내 말 하고 싶은 거 모릅니까? 여러분, 사무엘이요, 오늘 본문을 다 보십시오. 사무엘이 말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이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이 다 했어요. 사무엘은요, 딱 한마디 했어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11절 말씀. 하나님이 사무엘의 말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첫 마디가요, 뭐라고 말씀하냐? 11절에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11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이 하는 말이 내가 한 일을 행할 건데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거야. 하나님이 드디어 말씀할 사람을 만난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 듣는 자의 두 귀가 울릴 거야. 야, 네 귀가 울릴 거다. 저는요, 이 말씀이요, 하나님이 정말 하고 싶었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 보여주겠다는 이야기예요. 그 한 일을 행하겠다. 그 한 일이 뭐예요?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엘리 집안 망해. 그거예요. 그런데 엘리 집안이 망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걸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게 만들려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만 듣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 내 말을 듣기를 원해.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기쁜 겁니다. 얼마나 기쁜 건지 드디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줄 사람이 나온 거예요. 어린 사무엘. 비록 그는 어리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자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싶었겠어요. 침묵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1절 말씀 다시 볼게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이 얼마나 말씀하고 싶었겠어요. 희귀했던 말을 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면 뭐하겠어요. 그러니 말을 못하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사무엘을 통하여 말씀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예요. 들을 사람이 생겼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마음이 답답해 미치겠는데 누군가가 내 말을 들어주질 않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와서 내가 다 들어줄게 한번 이야기해봐 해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누가요? 사무엘. 하나님의 그 답답한 마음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사무엘이 생긴 거예요. 드디어 이스라엘이 회복할 길이 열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회복의 첫 번째는요, 우리가 말하는 게 아니라요. 누가 말씀하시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귀 두 귀가 울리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사람, 그 사람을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회복이 됩니다. 듣는 자가 회복되게 돼 있어요. 말하는 자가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듣는 자가 회복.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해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5월 15일 셋째 주일 성령 강림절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보낼 성령을 기다려라.
5월 5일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날이에요. 공교롭게도 어린이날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요, 그 제자들 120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것처럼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에 5월 5일부터 시작해서요, 15일까지, 14일까지죠. 엄밀히 말하면 14일까지 교회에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요, 우리가 원하는 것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도 할 겁니다. 그러나 끝날 때마다 꼭 침묵하고 듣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 모르겠어요. 제 마음속에 기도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너무도 강하게 주셨기 때문에 하려고 합니다. 몇 명이나 나오실지, 또 여러분 기도 제목 내놓으라고 말했는데 몇 명이나 기도 제목 내놓으셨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러나 할 겁니다. 몇 분이나 나와주실지 모르지만 할 겁니다. 나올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도하러 오실 때 꼭 가지고 오셔야 되는 마음 한 가지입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죄종이 듣겠나이다. 이 마음을 품고 기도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복되어지는 여러분의 두 귀가 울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